예를 들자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궁서체
아, 그렇지.
혹은 굴림체, 그것도 네, 경고.
어, 경고디. 아, <laughs> 경고디. 안녕하십니까. 장대리의 골목 에스테틱 장대리입니다. 오늘은 상떼 화장품의 디자이너입니다. 디자이너계의 앙드레 김, 그리고 우리 에스테틱 디자이너계의 피카소, 바로 김서연 주임님과 함께 에스테틱 디자인과 그 에스테틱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 디자이너가 보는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간단하게 먼저 긴장 풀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 김 주임님의 간단한 자기소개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떼 화장품에 이제 막 1년을 넘기고 2년에 <laughs> 가까워지는 디자이너 김서연 주임입니다.
네, 우리 김 주임님이 이제 2년 동안 많은 거를 디자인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혜택을 보시고 매출 상승에 이어진 원장님들도 저희 거래처 원장님들 뿐만 아니라 이제 막 도움을 달라고 해서 도와드린 경우도 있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전국적으로 그 수가 세알릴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데, 구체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업무가 이루어지는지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주로 샵에 비치되는 이제 제품들, 그리고 관리하고 계시는 그 프로그램들, 홍보 이미지, 그리고 메뉴판, 그리고 샵에서 이벤트 하시는 것들, 프로모션들, 그런 것들 홍보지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원장님들 이제 요즘에는 SNS로 많이 홍보하시는데 그 SNS에 홍보할 때 사진만 띡 올리기 뭐 하니까 그런 홍보 이미지도 같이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배너, 실외 배너나 실내 배너, 샵에 비치하는 그 배너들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있으신 원장님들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 또 특히나 오픈하는 원장님들에게는 이것저것 되게 필요하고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우리 POP나 배너 같은 것은 이제 처음에 자리 잡기 위해서 홍보 수단으로 아주 중요하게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주 중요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제 다양한 브랜드들을 저희 상떼 화장품에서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그 종류가 지금 10가지가 넘는 브랜드들을 취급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익히 아실 만한 그런 브랜드들, 예를 들어서 탈라라든지 시바산이라든지 팀닥터 조셉이라든지 그러한 브랜드들을 이제 각자 디자인에 맞게 이 POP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그 브랜드별로 어떤 브랜드는 좀 요렇게 고려가 되고, 요런 브랜드는 좀 색감을 이렇게 잡는다라고 좀 특별하게 얘기해 주시고 싶은 얘기, 사항이 있으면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디자인할 때 색감 잡을 때는 일단은 브랜드마다 이제 로고를 보시면 로고에 특정 색상들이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면 탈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차분한 색깔의 블루 계열이 주가 되고 있고, 그리고 원데이필 같은 경우에는 제품 로고 자체가 좀 레드 계열, 어두운 레드 계열로 되고 있고, 뭐 에끌라도는 약간 남색, 뭐 이런 쪽으로, 저희 상떼 같은 경우에는 또 파란색으로 가고 있는데요. 뭐 그거에 맞춰서 일단은 색감을 잡고, 세부적인 경우에는 뭐 제품 뭐 단상자에 있는 색상 이런 걸로 잡고, 그리고 뭐 제품의 특징, 뭐 수분 앰플이다, 뭐 수분 크림이다 이러면은 수분 계열 아시죠? 다들 이제 하늘색, 파란색 이런 쪽으로 잡고, 만약에 이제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요즘에 한창 이제 봄이니까 웨딩 같은 경우에는 뭐 핑크 아니면은 핑크 계열, 뭐 코랄 계열 이런 쪽으로 많이 잡고, 웬만하면은 좀 tone on tone으로 맞게 제품 이미지와 맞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샵을 오픈하시거나 뭐 이미지를 바꿔보시고 싶으시거나 그럴 때도 샵의 이미지가 뭐 색깔로 표현이 된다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브랜드에 맞춰서 한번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샵에서 제품 외에도 뭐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그 프로그램에 맞는 아까 얘기했던 one day peel이나 뭐 그런 것들, 뭐 수분 관리라든가 그런 거 프로그램 구성할 때 되게 많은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좀 핫한 프로그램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요즘에 최근까지 작년부터 시작한 게 이제 하이프 리프팅이 굉장히 원장님들께서 많이 의뢰를 주시고, 이제 프로그램 짜실 때 하이프 리프팅이 포함된 그런 프로모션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뜨는 건 이제 저희가 많이 <laughs> 홍보하고 있는 샤땡 앰플, 샤땡 앰플에 관련해서도 이제 많이들 의뢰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냥 꾸준히 나가는 것들은 뭐 아무래도 시즌별로 요즘에는 봄 가까워지니까 웨딩, 그리고 뭐 작년 연말까지만 해도 이제 신년 오픈 뭐 이런 거, 그리고 수능 때 한창 그렇게 나가고요. 아무래도 요즘 핫한 시술은 샤땡 앰플과 하이프 리프팅, 그게 제일 요즘에는 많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뭐 부산에서 뭐 저희가 뭐 판매를 하고 있고, 뭐 부산 경남 지역권을 중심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뭐 서울이나 뭐 수도권 혹은 뭐 멀리 전라도 혹은 강원도에서도 뭐 그로 인해서 저희 쪽으로 문의를 되게 많이 주실 정도로 유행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원장님과 소통을 주고받을 때 그런 김서연의 디자이너가 했던 디자인들을 공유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좋아하시고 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여기 참고 뭐 주임님들이 하신 디자인들을 이제 영상에 나오겠지만, 뭐 이러이러한 디자인들이 저희와 이제 거래를 하게 되거나 뭐 인연을 맺게 되면은 뭐 정보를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래도 이제 디자인들을 하다 보면 계속 이제 오픈되는 뭐 그런 샵들의 문의도 오고, 그리고 기존에 저희랑 거래를 하고 있던 원장님들도 계시고 한데, 경력이 그 중에서도 오래되거나 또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그런 젊은 원장님들과 이런 디자이너에 대한 그런 취향이 되게 갈릴 것 같아요. 우리 김서연 디자이너가 생각하는 오래된 원장님들, 우리가 경력이 많고 조금은 이제 연세가 있으신 원장님들의 취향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우리 디자이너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게 일반적이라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느꼈을 때는 이제 경력이 조금 진짜 오래되시고 좀 되신 분들은 이제 확고하세요.
음, 음, 음,
자기가 딱 프로그램을 짜는 것도 자기 본인이 스스로 확고하게 딱딱딱 짜서 취향이 확고하세요. 그 프로그램 자체도.
음, 음,
그리고 뭔가 잡다하지 않고 일단은 딱 자기가 원하는 것만 포인트만 찝어서 하시고, 그리고 봤을 때 그 오래되신 분들이 좀 관리, 바디 관리 전체적으로 수기로 하시는 뭐 그런 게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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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솔직히 그거는 사람 취향마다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편적으로 젊으신 원장님들이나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나 정말 깔끔한 디자인을 일단 보편적으로 다들 좋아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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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한 디자인을.
네.
그럼 이제 반대의 경우에 조금 이제 갓 자격증을 따고 오픈하시는 분들, 이 불경기에도 되게 많으신데, 저희 문의 주시면 뭐 배너나 뭐 피오피 같은 거 많이 디자인 해드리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선호하는 디자인이 뭐 또 특별히 갈리는 게 있을까요?
어, 특별히 갈리는 건 없는데 일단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니까 이제 유행에 민감하시잖아요.
음, 음,
그래서 본인들께서 이제 서치하면서 찾으신 디자인들이랑 이거랑 비슷하게 해주세요. 이런 이제 요구가 일단은 많으시고, 그리고 그런 감각적인 거를 되게 좋아하세요.
음,
최근 유행에 많이 따라가시는.
음,
그리고 일단은 이제 프로그램 자체에 대해서도 아, 이걸 해도 될까요? 이렇게 많이들 여쭤보세요.
음, 조금 덜 확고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잘 모르겠어요. 네, 덜 확고하신 약간 느낌이.
어, 어, 어. 음, 음,
하지만 보편적으로는 진짜 깔끔한 디자인, 젊으신 분들이 훨씬 더 깔끔한 디자인을 좋아하세요.
음. 그쵸. 제가 느끼기에도 좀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예를 들어서 영어를 조금 쓰는 거를 좀 거리낌 없이, 예, 주저하지 않으시고 영어도 같이 많이 쓰시고, 뭐 깔끔하고 그런 단어의 초이스도 막 되게 좀, 유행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남들과는 같은 거를 많이 싫어하세요.
아,
남들과는 같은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되게, 일단 남들과 같은 건 싫은데 깔끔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도 많이들 좋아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되게 깔끔하게 black and white, 뭐 black and gold, 뭐 이런 느낌으로 많이들 좋아하세요.
음. 맞습니다. 뭐, 거래처별로 틀리긴 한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사례를 들자면은, 똑같은 기기로 똑같은 프로그램을 하는데도, 이제 그 프로그램 명들을 다르게 해서 그 본인 샵만의 그런 강점을 내세우고자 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으세요. 뭐, 그럴 경우에는 그 프로그램 명 같은 경우에 이제 작명을 할 때도 저희가 또 많이 <laughs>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
음, 음, 약간 작명소 느낌으로다가 <laughs> 네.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네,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예들이 또 나올 텐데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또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칫 삐끗 잘못하면 이게 완전히 촌스럽고 전혀 아무도 보고 싶지 않은 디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하는 고충은 일단은 제가 아무래도 혼자 이제 저희 <laughs> 직원분들을 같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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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